안녕하세요. 언제나 건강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으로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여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나은패치 무료 증정 이벤트입니다. 나은패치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파스와 달리 오가피, 삼백초, 인진, 진피, 목초분말 등 천연 한방 재료를 엄선하여 만들었으며 노폐물 제거, 근육통 완화와 피로회복의 효과가 좋은 제품인데요. 나은 패치를 사용하는 방법은 통증 부위와 발바닥에 매일 같은 시간에 붙여 사용하고 3일에서 5일 꾸준히 사용하면 체내 독소와 염증이 배출되며 5일째부터는 체내 독소와 염증을 적극적으로 배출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통증, 즉 호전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은 패치를 사용해오신 분들은 나은 패치를 사용하면서 근육통이 완화되고 피로가 사라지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나은 패치에 묻어나는 노란 물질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은 패치 사용 후 표면에 노란 물질이 묻어나는 것은 나은 패치의 성분이 몸속 노폐물을 흡수하여 생기는 것으로 노폐물이 제거되는 좋은 현상인데요. 나은 패치를 무료로 경험해볼 수 있는 이벤트인 만큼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 참여합니다. 또는 완료 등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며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나은 패치 설명서가 나오는데요. 설명서 하단에 나은 패치 특별체험 신청하기 클릭하시고 신청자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마지막으로 구매할 수 있는 홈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8월부터 9월까지 진행 또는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그리고 지인에게 공유하셔서 나은 패치를 함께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에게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나눠드리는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을 응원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많은 부모님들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